초등학교에 수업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. 두 번째 수업. 지금 현재 일곱 시 십오 분이고요. 여기서 한 시간 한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. 되게 멉니다. 거기에는 드론 주변에 드론 강사가 없어서 이쪽으로 의뢰가 들어와서 가게 되었습니다. 아, 지금 일곱 시 십오 분 거의 차가 없습니다. 여기는 강남 우미린 아파트 앞이고요. 같이 가는 형이 있어서 제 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하, 가까우면 좋은데 너무 멀어서 이렇게 아침 일찍 어제도 집에 열두 시에 들어왔는데 오늘도 기나긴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왜 이렇게 안 오지? 막 늦게 하려면 빨리 와야 되는데 저 오질 않네요. 일단도, 일단 오늘도 드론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 화이팅 하시고요. 저는 여전히 꾸준히 이제 드론 관련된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오늘 수업은 마찬가지로 드론 축구공을 하려고 해서 배터리를 충전해왔는데 이상하다, 나 궁금한 게 있어. 그리고 코드를 뺐는데 여기 엘이디가 들어와 있습니다. 왜 들어와 있는지 모르겠어. 코드를 뺐거든요. 이백이십 볼트인데 여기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. 왜 그런지는 좀 알려주세요. 이게 컴, 컴스 거거든요. 이 충전기가 컴스 거? 봐봐, 보면은 코드가 안 꽂혀 있습니다. 코드가 안 꽂혀 있어 보이시죠? 그런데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. 왜 들어오는지 좀. 그리고 이것도 껐습니다. 이거 껐는데도 불구하고 불이 들어옵니다. 왜 그러는지 어, 댓글로 알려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들 화이팅 합시다. 오늘도.